그 다음으로 우리가 throw에 대해서 지금 계속 배웠었는데 예외 던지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외 던지기는 우리가 앞에서도 간단히 배운 것과 같이 throw를 이용해서 예외를 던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예외를 이렇게 정의를 하죠. 음수로 정의합니다. Undervalue exception, overvalue exception은 마이너스 2, not multi-value exception은 마이너스 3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예를 들어서 이 try 구문 내에서 이제 cout으로 10과 20 사이에 7배수를 입력하세요. 여기 정답은 뭔가요? 정답은 14죠. 네. 근데 그 외의 수를 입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로 값이 10보다 작다. 여기서 10과 20 사이의 값을 입력하라고 했는데 그런 경우에는 undervalue exception을 throw 합니다. 근데 만약에 10보다 큰데 20보다도 크다 라면 throw를 이용해서 overvalue exception을 throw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7의 배수가 아니다 라고 하면 not multi-value exception을 throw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try 구문 하나에서 네, 이렇게 throw를 여러 번 쓸 수도 있고 이 중 하나만 만나게 돼도, 하나의 throw 구문만 실행이 되게 돼도 바로 예외가 발생하고 프로그램의 흐름이 예외가 발생한 후 이제 catch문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외 던지는 키워드는 throw다. 그리고 여러 개의 throw를 명시할 수 있고 프로그램의 실행 흐름상 throw를 만나게 되면 catch문으로 흐름이 바뀐다 라는 것을 네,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서 3을 입력하게 되면 이 문장이 실행이 되죠. 3을 입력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여기서 exception에 이 값이 전달이 되게 됩니다. 마이너스 1이 전달이 되겠죠. undervalue exception이 전달돼서 네, 에러가 undervalue exception이다 하면 이 문장을 출력해 줍니다. 근데 만약에 이 구문이 실행되기 위해서 30을 입력했다. 그러면 여기 에러에 overvalue exception이니까 마이너스 2죠. 그죠? 마이너스 2가 전달이 되고 이 구문에 걸리게 돼서 이 문장이 실행이 될 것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10과 20 사이의 값인데 17을 입력했다. 17은 7로 나머지 연산을 했을 때 나머지가 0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not multi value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고 이 구문과 만나서 7의 배수값을 입력하세요 라고 화면에 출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throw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고 throw를 이용해서 예외를 던지고 그리고 catch를 이용해서 예외를 받을 수 있다 라는 것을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throw라는 키워드를 이용해서 예외 명시라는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외 명시라는 것은 어떤 함수에서 어떤 예외가 발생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input age나 input name 함수에서도 예외가 발생할 수 있죠. 근데 그 함수의 데이터 타입, 프로토타입만 보고 어떤 예외가 발생할지 알아야 우리가 catch문을 이용해서 어떤 예외를 캐치를 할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의 프로토타입에 뒤에 여기까지는 기존에 알고 있던 프로토타입이고 throw 라고 쓰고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을 괄호 안에 나열하면 이런 데이터 타입의 예외가 발생한다 라고 명시를 해 놓는 것입니다. 근데 예외가 발생하지 않는다 라면 이렇게 throw 안에 아무것도 명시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위에를 보면 int와 캐릭터형 포인터 두 개를 썼는데 이 example 함수에서는 int와 캐릭터형 포인터를 이용해서 예외를 전달할 것이다 라고 명시를 하는 것이고요. 여기서는 아무것도 쓰지 않으면 예외를 전달하지 않는다 라고 명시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throw 키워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함수의 프로토타입에 어떤 예외가 발생할지를 명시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객체를 이용해서 예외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는 integer와 캐릭터형 포인터를 데이터 타입으로 예외를 전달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객체를 직접적으로 이용해서 예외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타입은 int, 뭐 캐릭터형 포인터, 더블과 같은 것도 있겠지만 클래스 자체도 데이터 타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클래스 instance를 예외로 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예제를 보면 클래스에 myExceptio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어줍니다. myException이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네, 생성자를 보면 integer형 값을 하나 받게 되죠. myValue 받게 되고 exception result에 예, exception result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어떤 예외가 발생했는지를 실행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시면 메인 함수에서 value라는 값을 integer 값을 선언하고요. 10과 20 사이에 7의 배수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value를 이렇게 입력 받고 나서 만약에 10보다 작거나 20보다 크거나 7의 배수가 아니면 my exception class instance를 throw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catch문에서 my exception class에 reference를 받게 됩니다. reference를 이용해서 exception을 받게 되고 여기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예, 여기 my exception에 해당 value를 넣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3이면 3의 값이 my value에 3의 값이 전달되기 때문에 이 instance의 exception result 함수를 실행하게 되면 만약에 이게 3이면 이 문장이 실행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타입으로 클래스로 정의해서 전달할 수도 있다. 굳이 int, 캐릭터형 포인터, 간단한 데이터 타입이 아니고 클래스를 이용해서 전달할 수 있다. 예외를 전달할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도 많이 쓴다 라는 것을 명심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실제로 기본 표준 라이브러리에서도 발생하는 예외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디에 정의되어 있지 않느냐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예, 맞습니다. 표준 라이브러리에서 발생하는 예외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미 몇 가지 예외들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외들이 있는데 먼저 bad alloc 한번 살펴보시면 new 명령으로 메모리를 추가적으로 할당을 하려고 할 때 할당 실패 예외가 발생할 경우에 이 예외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bad cast는 cast 할 때 캐스팅 실패하는 경우, type ID는 Type ID 명령이 포인터가 null일 경우 참조할 때, bad function call은 function이 아닌 함수 객체를 호출할 때, weak ptr은 shared 포인터의 잘못된 weak ptr을 변경할 경우에 예외가 발생한다. 그래서 이런 예외들이 표준 시스템 라이브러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예외들이 미리 정의되어 있고 요것들을 우리가 캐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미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외들은 exception 클래스에 이미 정의되어 있고요. 이 exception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include exception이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표준 라이브러리에서 발생하는 예외들을 미리 exception 클래스에 이렇게 저장해 놓고요. 우리가 요것들을 이용해서 추가적으로 예외를 처리하고 싶다 라고 하면 이렇게 exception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my exception을 추가적으로 정의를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throw my exception 할 때도 이 catch문으로 가게 되고, 그게 아니고 이 프로그램을 실행하던 도중에 만약 여기 new 구문이 있었다. 어딘가 new 구문이 있는데 메모리를 할당받지 못했다. 그러면 앞에서 봤듯이 bad alloc exception이 발생하게 되죠. 그것도 여기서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잡을 수 있고 그 요 표준 라이브러리 exception 클래스에서 사용하는 method가 what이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우리는 앞에서 exception result라는 함수를 따로 만들었었죠. 이것과 비슷한 기능을 하는 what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무슨 exception이 발생했는지 화면에 출력해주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이제 what이라는 함수가 있고 이 함수를 호출하면 어떤 exception이 발생했는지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my exception 클래스에서는 what이라는 함수를 이제 상속을 받아서 이렇게 재정의해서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exception이 발생했다 라고 하면 요 what 함수가 호출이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표준 라이브러리에서도 exception이 정의되어 있고 그 exception을 exception 클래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예외를 처리할 수 있다. 그리고 이 exception 클래스는 보통 상속을 받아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정의하고자 하는 클래스와 같이 쓸 수 있다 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외 마지막으로 스택 풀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택 풀기라는 것은 우리가 함수를 실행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메모리 공간에 이제 밑에부터 어떤 함수가 실행됐는지, 함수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 아니, 값들, 변수 값들, 파라미터들 이런 것들이 이제 밑에서부터 이렇게 위로 쌓여가게 됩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하나씩 위로 쌓여가게 되고 함수가 종료되면 이렇게 위에 있던 내용들이 하나씩 나와서 제거가 되게 되는 거죠. 더 이상 프로그램이 사용하게 안 되는 거죠. 이런 자료 구조를 스택이라고 합니다. 스택이라고 하는데 요 내용은 이제 자료구조 시간이나 알고리즘 시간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내용인데 굳이 여기서는 복잡하게 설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가 있는데 그 스택 풀기라는 것은 예외를 전달하는 순서를 의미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외를 전달하는 순서는 어떻게 되냐? 예외를 전달하는 순서는 함수 호출 순서의 역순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우선 우리가 메인 함수가 있죠. 메인 함수에서도 굉장히 많은 함수들을 우리가 호출하게 됩니다. 메인 함수에서 예를 들어서 getValue 함수를 호출하고 이 함수에서도 물론 다른 함수를 또 호출할 수 있죠. 그래서 getMultiple이라는 함수를 호출했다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getMultiple이라는 함수에서 예외가 발생을 하는 경우, 예외가 발생하게 되면 어디선가는 try catch를 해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getMultiple 함수에서 try catch를 해서 예외 처리를 했으면 예외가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마치 정상적으로 끝난 것처럼, 하지만 결과는 비정상적인 내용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서 try catch를 했으면 더 이상 예외는 전달되지 않고요. 만약에 여기서 예외가 처리되지 않았으면 함수에 있는 내용 중에서 예외가 발생한 부분에서 더 이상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고 해당 예외가 이 함수를 호출한 getValue 함수로 예외가 전달이 되게 됩니다. 예외가 이쪽으로 전달이 되죠. 근데 만약에 getValue에서 try catch를 했다 라고 하면 예외는 여기서 처리가 끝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예외를 처리하지 못했다 라고 하면 getValue 함수는 getMultiple 함수를 호출한 부분에서 프로그램이 더 이상 실행되지 않고 프로그램의 흐름이 메인 함수로 넘어가면서 해당 예외를 같이 전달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예외 메인 함수에서도 try catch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잘 예외를 처리했다 라고 하면 그 다음 흐름으로 계속 실행이 될 수 있지만, 만약에 메인 함수에서 예외를 처리하지 않았다면 그러면 프로그램이 비정상적으로 종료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이렇게 함수가 호출이 되는데 함수 호출의 역순으로 이제 예외가 전달이 된다. 그래서 어디선가 try catch 하지 않으면 계속 예외가 전달이 된다 라는 것을 스택 풀기라고 하고 요 순서대로 예외가 전달이 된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그 예외 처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았는데, 예외 처리는 우리가 프로그래머들이 프로그램을 비정상 종료되지 않고 계속 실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프로그램이 아니고 점점 고급 레벨의 프로그래밍을 하게 되면 될수록 예외 처리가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고급 프로그래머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외 처리를 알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강의도 듣고 그리고 책에 있는 내용도 공부하고 추가적인 내용도 더 공부를 해서 예외 처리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를 확실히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